One, two, three, four, five, six, seven, eight.
안녕하세요, 아이언입니다. 오늘은 마인크래프트로 만든 도시를 한번 설명해 보려고 합니다. 그게 그 도시가 그 오월 때까지 만들었거든요. 근데 그 오월 때까지 만들, 만들다가 너무 흥미가 없어서 때려치웠습니다. 그래도 만든 거라도 한번 소개해 볼게요. 그리고 음, 뭐부터 소개하지? 음, 여기는 빌라입니다. 그 바닥은 못 채웠고요. 대부분. 음, 대부분 그 방 안도 못 완성했습니다. 아, 여긴 바닥 채웠네. 그럼 바닥 안 채운 게 뭐였더라? 여기만 바닥 채웠나? 어쨌든 빌라는 소개했고요. 여긴 지하철 안, 지하철역 안. 거기 들어가 보면 그 지하철역 들어가 보면 그렇게 지하철역 정거장이 있습니다. 정거장도 좀 허접하게 지어놨죠. 그리고 또 밝히라고 자연광, 그 발광석을 좀 사용하여 좀 나왔습니다. 보기 안 좋지만 또, 또 이번에는 잠시, 어, 뭐 소개하려고 했더라. 음, 그 옆으로 가면 그 도로 끝까지 가면 학교가 있습니다. 학교는 완전히 완성 못했고요. 그냥, 그냥 네, 큰 뭐라 해야 될까? 벽돌 네모 그 벽돌 블럭 넣었습니다. 그 벽돌 그 중학교 만들려고 했더니 그 중학교 아닌가? 초등학교 만들려고 했나? 그 그걸 만들려고 했는데 그 만들기 좀 그래서 좀 때려치웠고, 좀 더 가다 보면 여기에는 편의점이 있습니다. 편의점. 편의점 내부도 완전히 못 채운 상태예요. 그리고 여긴 어디더라? 음, 어딘지도 모르겠고 아마 건물 상가 비슷한 곳이에요.
여기도 선풍기가 있고요. 선풍기에서 어딘지는 모르겠습니다. 또 건너편에 간다, 가다 보면 어린이집이 있는데 어린이집 맞나? 그 어린이집은 또 별로 완성 못했어요. 그리고 여기에 교회도 있고요. 또 여기에 병원도 지어놨습니다. 병원도 역시 내부는 못 채운 상태입니다. 그리고 여기에는 주유소가 있습니다. 주유소도 정말 허접하게 좀 지어놔야 될 것 같네요. 또 도로도 좀 많이 했습니다. 현재 이렇게 지어놨고요. 다음부터 그 도시 짓는 현황을 올릴 예정입니다. 도시 짓는 현황도 많이 봐주시고 또 앞으로 그 도시를 도시를 많이 봐주시기 바랍니다. 네, 도시를 봐주셔서 감사합니다.